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기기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이벤트가 성배전선 이벤트인 건 이미 알고 계시죠? 저번 큐마우 방송에서 시월 하순쯤에 성배전선 이벤트가 크게 열린다고 예고를 했기 때문에 다음 이벤트가 성배전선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근데 음. 이 성배전선 시작일이 시월 하순이라서 저는 아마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이벤트가 시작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역시나 우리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는 페그오 다음 이벤트 예고가 나왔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다음 이벤트는 다음 주 수요일인 이십오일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성배전선이 얼마나 크게 열릴지 모르겠지만 이 성배전선의 개막 직전 캠페인 열려서 이 캠페인 내용은 또 어떻고 뭐 누가 강화를 받거나 픽업으로는 누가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성배전선의 타이틀은 성배전선, 백천의 성, 흑야의 성이라는 이름인데 뭐 딱히 이름으로 봤을 때는 아직 누가 나올지는 모르겠고요. 이 개막 직전 캠페인은 오늘부터 시월 말까지 진행이 되는데 여기 나와 있듯이 다음 이벤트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또 일주일간은 할 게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성배전선은 다른 이벤트들처럼 후유캐시만 클리어한다고 참가할 수 있는 이벤트가 아닌 이 부 일 장 아나스타샤까지 클리어를 해야지 참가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 전까지 아나스타샤까지 클리어하셔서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먼저 이번 성배전선 개막 직전 캠페인으로 또 기간 한정 로그인 보너스가 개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연속 로그인 보너스가 아닌 횟수 로그인 보너스로 총 칠 회 로그인하면 성정석 여섯 개, 은사관 개, 금사관 개, 삼성포 다섯 장씩 이백만 큐피를 얻을 수 있고, 기간은 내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니 꼭 잊지 말고 로그인하셔서 모든 보상 받으시길 바라며, 또 기간 한정 마스터 미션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 마스터 미션은 뭐냐? 그냥 메인 퀘스트 클리어 응원 캠페인 같이 메인 스토리를 총 일곱 번을 진행하면 클리어할 수 있는 미션으로 이미 모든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신 분들은 그냥 게임 접속 시 모든 보상을 얻을 수 있겠고, 아무튼 메인 퀘스트를 총 일곱 번 진행하는 걸로 성정석 일곱 개를 얻을 수가 있으며, 다음 이벤트의 참가 조건이 아나스타샤까지라서 그런지 이 부 일 장까지의 에이피 소비가 영으로 줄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음 주 수요일 전까지 다들 이 부 일 장 아나스타샤까지는 클리어해 두시길 바라고, 또 페그오 릴리즈 삼천일 돌파 캠페인으로 진행이 됐던 정던가 수련장이 전부 오픈이 된 게 원래 이번 주 일요일까지였다가 이벤트가 시작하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연장이 되었고요. 또 기간 동안 다음 성배전선과 관련 있는 서번트의 강화 퀘스트 소비 에이피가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대상 서번트는 에우리알레, 나타, 아스테리오스로 이 세 명의 조합만 봤을 때는 아직 어떤 성배전선일지 추측이 가지는 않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막간의 이야기의 에이피 소비도 절반으로 줄었는데, 막간의 이야기는 방금 전 세 서번트에서 펜테실레이아까지 추가된 이 네 명의 서번트의 막간의 이야기 에이피 소비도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만약 이번 이벤트 대상 서번트의 강화 퀘스트나 막간의 이야기를 깨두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에 클리어하셔서 돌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번 캠페인으로 다음 이벤트 보너스를 받는 서번트가 선행 공개가 되었는데, 이 이벤트 보너스를 받는 서번트는 다음 성배전선에서 공격 위력과 인연 포인트 획득량이 올라가는데, 인연 포인트가 올라가는 걸 보니까 그냥 전선만 있는 이벤트가 아니라 파밍 요소도 있는 걸까요? 이벤트 대상 서번트는 에우리알레, 나타, 태공망, 황비호, 펜테실레이아, 아스테리오스, 둠코얀 이렇게 일곱 명의 서번트가 되는데, 다른 서번트들은 모르겠는데 둠코얀과 태공망이 있다. 뭔가 퉁구스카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놀랍게도 이번 개막 직전 캠페인은 이게 끝이고, 사실 이 개막 직전 캠페인과 삼천일 릴리즈 기념 캠페인을 함께 개최하고 싶었는데 뭐 삼천일 기념이라서 오늘 진행을 할 수 없었던 노릇이라 삼천일 기념 릴리즈를 미리 공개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성배전선 개막 직전 캠페인이 공개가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성배전선 처음 한두 번 할 때만 재밌었지 가면 갈수록 점점 게임사 측에서 성배전선을 재미없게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정말 그만했으면 하는 그런 캠페인인데, 근데 이번 성배전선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니까 또 예전처럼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전선이 나왔으면 좋겠고, 끝으로 다음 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칼데아 방송국 라이트판 성배전선 백천의 성 흑야의 성 방송을 진행한다고 하니 아마 이 방송이 끝난 직후에 성배전선 이벤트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열심히 준비한다고 했던 걸 보니 이번 성배전선에서 신규 서번트가 나올 것 같고, 이번 이벤트 보너스 서번트 중 둠코얀과 태공망이 있어서 그 두 서번트랑 연관 있는 서번트가 나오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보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